나마스테, eanyoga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전주의 모 구독자님께서 의견을 주셨습니다. 너무 빡세답니다. 물론 이제 요가를 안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다 좀 뒤늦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사실 이제 그 입문, 요가의 입문을 영상으로 하는 걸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는 입장이어서 좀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소중한 의견이니까 제가 그걸 받아들여서 오늘은 일어나는 동작도 없고 그냥 느리고 깊게 이제 앉고 누워서만 간단하게 하는 요가를 할 텐데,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몰입하고 집중하면 그게 또 요가가 되는 거니까 오늘 왕초보 분들과 함께 수련해 보겠습니다. 아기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답답해 죽겠다 하시는 분은 재생 속도 조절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조금 빨리 돌리셔도 될 것 같아요. 무릎의 간격은 몸통이 들어갈 정도로 세팅을 해 놓으시고, 허리 펴 가슴 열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무릎 사이로 들어갈게요. 몸이. 손의 간격은 어깨와 같거나 넓게 최대한 조금씩 멀리 밀어내면서 엉덩이 뜨지 않는 선, 이마 내릴 수 있으면 내리고요. 편한 쪽 뺨 또는 불편한 쪽 뺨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세 번만 호흡하고 또 움직일게요. 배가 바닥에 닿았다 숨 들어와요. 배가 허리에 붙으면서 숨이 나가고 소변을 끊는 느낌으로 괄약근을 지그시 잠그세요. 한 호흡 더. 자, 머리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왼 엉덩이 뒤꿈치 절대 뜨지 않게. 그러니까 이런 것만 지켜주시면 그렇게 제가 영상으로 하는 거 반대하진 않는데 이게 그냥 가버리시더라고요. 왜냐면 현실에서도 너무 많으니까, 오프라인에서도. 왼 엉덩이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두 손과 몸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기준이 명확하니까 느릿느릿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세요. 만약에 좀 유연하신 분들은 배꼽이 오른 허벅지로 올라가고 더 가실 수 있는 만큼, 내가 갈 수 있는 만큼이에요. 갔을 때 양손의 간격은 어깨 넓이, 머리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귀와 어깨는 멀어집니다. 호흡. 팔꿈치 구부러지지 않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오른손, 바깥에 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왼쪽 엉덩이로 뒤꿈치를 더 꾹 눌러주세요.
왼손은 반대로 앞으로 조금씩 더 뻗어낼 겁니다. 두 가슴과 겨드랑이가 조금 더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봐주시고요. 등이 동그랗게 말렸으면 피려고 그냥 노력하시고 손 내가 멀리 보낼 수 있는 만큼만 보내면 돼요. 왼쪽 옆구리로 숨 쉬어요. 내가 가능한 선에서는 조금씩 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지 보고 두 손의 역할이 불편하면 같이 밀거나 같이 뻗어도 돼요. 한 호흡 더. 호흡은 계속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랫배 힘 주고 중앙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두 손이 또 걸어와요. 걸어올 때 척추가 더 길어졌고 바로 반대로 갈게요. 이렇게 손이 조금씩 가도 되고 과감하게 걸어가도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꼽이 허벅지 위로 좀 올라가도 되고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오른 엉덩이 뒤꿈치 꽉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 가도 돼요. 그만큼만 가도 돼요. 떨어지지 않는 선, 양손 간격 어깨와 같거나 조금 넓게 머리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고요. 바깥에 있는 손을 밀면서 오른 엉덩이를 더 붙이고 오른손은 앞으로 꼼지락꼼지락 나가서 지금은 오른쪽 겨드랑이가 더 확장돼요. 자, 생각하시는 것보다 밖에 있는 왼손 더 뻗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가보시고 두 손 다 밀거나 두 손 다 당기거나 머리 힘 빼고 다섯 호흡할게요. 지금 오른 무릎, 바깥에 있는 무릎이 왼쪽으로 딸려오지 않게 오른 엉덩이도 뒤꿈치 눌렀잖아요. 무릎도 바깥으로 계속 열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괄약근 계속 잠그고 하나, 괄약근 잠그며 성큼성큼 가운데로 돌아 오셔서 잠깐 쉬었다 가셔도 됩니다. 바로 고양이 등을 만들어 네 발 기어가는 자세로 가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요거는 조금 정확하지 않아도 척추를 좀 깨워주세요. 배바닥 가슴 열어 정면 마셨어요. 꼬리뼈 허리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을 보며 화가 난 고양이처럼 척추 후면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발가락 꺾으셔도 됩니다. 기준은 내 무릎의 상태, 배바닥 가슴 열어 정면. 하나하나 그냥 흉내만 한번 내보세요. 허리 등 동그랗게 배꼽 보고. 이게 요통을 완화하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는 조금 어렵고 불편해도 연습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세트만 더 갈게요. 팔꿈치 미세하게 구부려서 고정한 상태로 척추만 움직여요.
마지막 한 세트. 배꼽을 바라보고 내쉽니다. 자, 천천히 중립 돌아와서 양반다리로 갈 거거든요. 두 발을 X로 포개요. 손이 무릎 쪽으로 걸어가요. 그리고 허리를 펴서 정면을 보고 양반다리로 앉을게요. 제가 처음에 인사드릴 때 앉았던 이런 두 뒤꿈치 나란히 말고 이렇게 하면 상체가 계속 앞으로 쏟아져서 모르시겠지만 허리 척추 기립근은 의외로 굉장히 많은 긴장을 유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종아리하고 정강이가 크로스되게, 그래서 두 발목을 꺾어서 한 다리는 뒤꿈치 위에, 한 다리는 발 위에 올려놓으면 무릎의 높이가 맞아요. 요거 조금만 한번 노력해 보주실래요? 엉덩살 뒤로 빼고 허리를 펴고, 됐죠? 어색하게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쭉 켤게요. 딸려 올라간 어깨를 내리려고 노력해 주시고 팔꿈치는 살짝 구부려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공간을 만들어. 여기 목하고 팔 사이의 공간. 팔 펴도 되고 구부려도 돼요. 고개 숙여서 배 바라보고 배 커지고 작아짐을 눈으로 끝까지 지켜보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요. 가슴 아래 갈비뼈를 꽉 닫아 복부를 수축. 마실 때 배만 나오지 허리 꺾이지 않아요. 겨드랑이를 늘려주세요. 한 호흡. 정면 보고 왼쪽부터 회전. 가슴만 돌아가요. 저 무릎이나 골반 봐주세요. 골반 돌아가지 않게 골반은 고정하고 가슴 어깨만. 양손 풀어서 왼손 꼬리뼈 뒤에 가운데 바닥에 내리고 오른손은 왼무릎을 당기지 마시고요. 누르면서 허리 쭉 펴요. 디스크 사이사이에 공간을 만든다고 상상을 한 다음에 고개만 돌려도 돼요. 이미 몸은 돌아가 있잖아요. 어깨 긴장 풀고 호흡. 디톡스의 기초죠. 비틀기. 다섯. 뒤에 있는 왼손 조금씩 바닥에 다 내려놓으라는 게 아니라 좀 가까워지게 살살살 내리면 어깨에 힘이 풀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둘. 배꼽을 기준으로 골반과 가슴은 반대 방향으로 빨래 짜듯 비틀어 볼 거예요. 천천히 정면 돌아올게요. 숨 고르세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대각선 엉덩이랑 같은 라인에 놓으세요. 바르게 펴고 허리를 왼손, 그러니까 이게 귀 뒤 옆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손바닥이 정수리면 충분하고요. 기지개 킬 때 강조했던 것처럼 올라가 있는 왼 어깨를 이렇게 내려서 여기 공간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런 다음에 손가락으로는 오른쪽 머리 옆을 감싸면서 다시 앉은 키 커지고, 자, 손이 바닥에 안 닿아도 됩니다. 최대한 멀리 뻗어요. 정수리를 왼쪽으로 갸우뚱. 이게 몸이 틀어지지 않게 중앙 가볍게 가시면 돼요. 턱 들리지 않습니다. 넷, 양손 끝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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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확 잡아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늘려주세요. 무거운 머리는 왼쪽 바닥으로 떨어지고 복식호흡 계속 유지하고 왼목 옆선이 늘어날 수 있게 합니다. 아니, 오른쪽, 오른쪽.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세우고 손 풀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 다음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요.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종아리 가볍게 털어준 다음에 반대. 내가 습관으로 했었던 그 다리의 반대로 다시 잡아주고 또 기지개. 이번엔 홀딩 없이 바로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양손 풀어서 오른손 꼬리뼈 뒤에 바닥, 왼손 오른 무릎. 마이크, 허리 펴고 가슴 어깨만 회전. 골반 따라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여섯. 내쉬는 숨 괄약근 잠글게요. 둘. 과도하게 비틀지 않으셔도 충분히 복부 사이 노폐물은 자극되면서 나갈 거예요. 자, 천천히 다시 정면 돌아오고 왼손 엉덩이 옆, 오른손바닥 정수리, 어깨 내리고, 이거 내리셔야 돼요. 정수리가 오른쪽으로 갸우뚱. 이게 또 내렸는데 갸우뚱하면 딱 같이 올라가는 경우 많거든요. 신경 조금만 써주십시오. 셋. 이 정도 발음 씹히는 걸로 편집하지 않습니다. 이제 뻔뻔해졌어요. 다시 집중할까요? 양손 끝이 점점 멀어져요. 사실 움직이는 건 오른손이 되겠죠. 조금씩 왼쪽 목 옆선을 늘리며 호흡합니다. 한 호흡만 더. 손 풀고 고개 세우고 앞에 있는 다리를, 저 이제 왼다리로 할게요. 옆으로 뻗어서 반박쥐 자세를 갈 겁니다. 자, 오른 뒤꿈치가 회음부. 이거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우선 엉덩살을 뒤로 빼고 무조건 많이 열려고 하지 말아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열면 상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쏟아져요. 그러면 요추가 또 긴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60도여도 괜찮으니까 내가 허리를 바르게 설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반드시 무릎이 같은 라인. 대부분 많이 하는 실수, 이렇게 뻗은 다리 쪽에 엉덩이가 떠요. 그러니까 무조건 요추 휘거든요. 내가 가능한 선에서 정렬 맞춰주고 뻗은 발 쓰러지지 않게 두 번째 발가락이 천장. 불편하면 힘을 빼셔도 되지만 이렇게 쓰러지진 않게 잡아주시고 허리를 폈고 왼손이 왼다리 안으로 들어와요. 손 등 말고 그냥 바닥 짚어서 이걸 약간 밀어줄 거예요. 만약에 다리를 굉장히 좁게 열었잖아요. 굳이 안으로 넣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side bending 하듯이 엉덩이랑 같은 라인 하셔도 됩니다. 다 열린 고관절에만 집중하시면 돼요. 손 안으로 들어와서 반대 오른 가슴을 열어주고 오른손 대각선, 손 뒤집을 때 어깨가 내려옵니다. 손이 천장에 닿을 듯. 자, 몸이랑 팔이 왼쪽으로 넘어가면 무게중심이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손바닥 밀어주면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요. 오른쪽으로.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호흡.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뒤로 기대주시고 목 불편하면 바닥 보시고 어깨 귀와 멀어지고 팔 뒤로 넘기지 말고 팔도 그냥 얼굴의 그림자를 드리워요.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내려갔는데 엉덩이가 떠요. 등 말려요. 그럼 다시 올라오세요. 셋. 오른 엉덩뼈가 직접 매트를 눌러야 됩니다. 괄약근 잠그고 아랫배 힘으로 천천히 올라올게요. 양손 앞에 놓을 때 역시 어깨와 같거나 넓게 엉덩살 충분히 뒤로 빼세요. 충분히. 여기서 이미 등이 말리면 손 뒤로 보내 가슴 열어서 골반의 호흡만 계속 불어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으면 꼬리뼈는 뒤로, 상체는 코브라 포즈? 우리 아까 캣카우 했을 때 배바닥 가슴 열었던 허리를 꺾는 자세를 만들어서 실제로 많이 꺾이진 않거든요. 미세하게, 소심하게 내려가요. 내려가면 또 이놈의 왼쪽 엉덩이가 뜨려고 해요. 안 돼요. 그냥 눌러놓고 다시 올라와요. 셋.
여기서 오른손으로 매트를 밀면서 왼쪽 엉덩이로 눌러보세요. 그리고 또 가보고 한 호흡만 더요. 다시 손이 걸어 들어오면서 가슴을 열고 내쉴게요. 마무리 한 동작만 연결할 건데요. 뻗은 다리 그대로 두고 오른 무릎을 세워서 오른 뒤꿈치가 왼무릎 바깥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 엉덩이 붕 떴죠. 이거를 반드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깍지 낀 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당기며 허리를 쭉 펼게요. 다시 한번 회전합니다. 오른손 날개뼈 뒤로. 왼손은 그냥 당겨주세요. 자, 처음에 회전해서 가볍게 했다면 지금은 조금 깊게 갈 겁니다. 허리를 펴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으로 무릎을 당기는 힘으로 가슴을 더 깊게 회전. 엉덩이 뜨지 않게 눌러놓고 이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까지 쭉 늘어날 수 있게요. 귀 어깨 멀어지게 이완 꼭 만들어주세요. 호흡하시고요. 흉추를 깨우고 다시 한번 복부 장기 사이사이 노폐물을 다 빼내세요. 조금 격렬하게 운동하시고 난 후에 마지막 비틀기는 복부 지방 분해도 되는데. 그래서 사실 좀 힘든 것도 필요합니다. 한 호흡 더. 느리게 손 몸통 풀어 제자리 돌아오고 다시 오른다리를 풀어서 대각선으로 뻗고 오른 무릎 세워요. 뒤꿈치 회음부? 아니요, 왼다리. 자, 계속 이제 회원님들이랑 좌우를 반대로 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네요. 엉덩살 뒤로. 무릎 같은 선. 좁아도 됩니다. 유연하면 당연히 넓게. 기준은 척추를 바르게 편 상태. 오른손이 안으로 돌아와서 나중에 좀 익숙해지면 손등이 바닥에 어깨 여는 게 좋은데요. 지금은 밀어내는 힘을 쓸 거예요. 완전히 등 뒤 벽에 기대 가슴을 열고 왼손 대각선. 왼손을 대각선으로 보대했을 때 이미 약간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가 있어요. 유지하면서 천천히 bending. 기대는 게 아니라 오른손으로 매트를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시선 선택입니다. 뻗은 발 쓰러지지 않을 거고요. 왼 엉덩뼈 제발 매트 꽉 눌러주세요. 안 내려가도 돼요. 충분히 늘어나요. 다섯, 왼쪽 옆구리로 숨 쉴게요. 왼 무릎, 접은 무릎 바닥으로 꾹 누르세요. 둘, 허벅지 안쪽에도 자극 느껴볼게요. 하나, 아랫배 힘주며 천천히 상체 세워 올라오고 척추 길어져요. 끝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양손 바닥. 너무 나는 고관절이 뻣뻣해요 라고 하면 앉은 캣카우 하는 것처럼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서 회음부가 바닥에 닿고 살짝 가슴을 열어요. 내쉴 때 꼬리뼈를 뒤로, 골반을 뒤로 기울이며 배꼽을 살짝 바라보고 이렇게 막 바운스 바운스 느낌 말고 부드럽게 골반 댄스 하는 것처럼 앞으로 뒤로. 가능하면 요 오른발은 그대로 있고 요거만 하셔도 돼요. 안 내려가도 됩니다. 이렇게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고 뒤로 기울였다가 앞으로 가는 느낌이지 조금 꾸준히 하셔야 돼요. 나면 그때 가슴을 앞으로, 바닥으로가 아니라 가슴을 위쪽으로. 그 다음에 손이랑 턱이 먼저 가지 않게 등이 말리지 않게 왼손 밀어 오른 엉덩이 밀착시킨 다음에 갑니다. 셋. 괄약근 잠그었다 풀게요. 만약에 다리를 뻗었는데 이게 허벅지 안쪽이 자극이 아니라 무릎 뒤가 아프면 이걸 살짝 구부리면 돼요. 그럼 이렇게 텐션이 높았던 근육들이 탁 풀리면서 제대로 내가 원하는 곳에 자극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오케이. 손이 걸어 들어와서 가슴을 활짝 열고 내쉽니다. 오른다리 그대로 두고 왼무릎 세워서 아랫배 힘, 왼 뒤꿈치가 오른 무릎 바깥, 떠있는 왼 엉덩이 꾹 눌러요. 이게 이 엉덩이를 누르면 왼발이 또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요걸 다시 잘 지지해 주세요. 이상하면 위치를 좀 바꾸시면 돼요. 됐죠? 또 안정감 있게 하체 지지하고 깍지 껴서 무릎을 당기는 힘으로 척추 마디마디 피고 왼손만 풀어서 날개뼈 뒤로 꼬리뼈 뒤 바닥에 중앙에 내려놓고 불편하면 여기 괜찮아요. 당기면서입니다. 근데 당기는데 무릎이 확 오면 안 되죠. 버텨주는 힘으로 가슴을 회전하고 어깨 긴장을 풀어요. 다섯. 내 왼쪽 엉덩이랑 왼무릎이랑 서로 반대 방향으로 줄다리기 하듯 늘려주세요. 둘. 앞에 뻗은 발 쓰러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마지막. 천천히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조차도 키가 커지게. 다시 왼다리 제자리. 발가락. 손 뒤로 골반 살짝 뒤로 빼서 종아리 탈탈탈탈.
자, 이제 무릎을 세워주시고 뒷벽을 바라보고 롤링 10번만 하고 딱 하나 하고 끝내요. 자, 무릎 바깥, 무릎 뒤, 어깨 힘 빼고 상관없이 잡으신 다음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고 올라와서 허리 펴고. 척추 마사지 도움 되게 많이 되니까 꼭 한번 이걸 연습해 보세요. 안 되는 건 억지로라도 연습하셔야 되고 아픈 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척추 마디마디 느끼면서 반동 이용하셔도 돼요. 10번만 할게요. 둘, 내가 중앙에 똑바로 잘 롤링하는지도 한번 봐주시고 복부의 힘으로 누워요. 두 무릎 꽉 안아주시고 고개 충분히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으로 작은 원 그려서 아래쪽 허리 긴장하지 않았는지 봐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그립니다. 자, 이거 하실 때 누워 계실 때는 항상 좀 턱을 당겨주세요. 뒷목 열리게. 멈추고 팔다리 아래로 쭉 뻗어서 다리를 모을 거고요. 양손은 위쪽으로 Y자처럼 펼칠게요. 이때도 귀 어깨는 멀어져요. 아랫배 힘을 주고 왼다리를 뻗은 채로 천장으로 45도. 요 모양 그대로 그냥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겨요. 엉덩이 들려요. 어깨도 들려도 돼요. 필요하시면 엉덩이 살짝 뒤로 빼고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둔 상태에서 가슴은 왼쪽으로 트위스트. 밑에 있는 다리도 곧게 뻗고 깔려있는 밑에 오른 어깨 있잖아요. 이거 들썩 빼세요. 그리고 완전히 기지개 키듯 뻗어냅니다. 둘, 하나. 아랫배 힘주고 다리 그대로 되돌아와서 골반 들썩. 만약에 허리 불편하시면 다시 무릎 세우고 안아주거나 또는 그냥 세운 채로 원 또는 흔들흔들 고개도 풉니다. 다시 두 다리 뻗어서 바닥. 양손 만세, 오른 다리 45도 그대로 넘겨요. 골반 살짝 뒤로 빼고 기지개 키듯 다섯. 아랫배 힘주고 천천히 되돌아와요. 골반 들썩 두 무릎 세우고 발 사이 간격은 조금 넓게 주먹 세네 개 무릎 살짝 붙여서 골반 들썩. 천골이 공간을 만들고 팔꿈치 구부려 힘 빼고 이대로 휴식할 겁니다.
다리 뻗어 사바사나로 가셔도 돼요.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움직임이었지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